이새 게임이라고 생각하고 보시면 돼요 저도 이상하거든요 네, 새 게임이다 생각하고 우리 용병만 <laughs> 구경을 한번 해보죠 이게 영웅도 랜덤으로 나오고요 용병도 랜덤으로 나와요 그 모든 게 랜덤인 랜덤 대회입니다 어, 나이트엘프 오, 핀드 나오, 나오자마자. 근데, 이거 잘 만들었어. 아 이거 어떻게 돌리지, 이거? 어, 어, 어. 어잘 만들었네. 이거, 이거 봐봐요. 그렇지 않나요? 이거 봐봐요. 얼마나 예뻐. 가슴이. 뭐든 아, 스발아노 아, 거미도 거미 같잖아, 징글 없잖아 지금 아까 얼마 징글로. 이 아, 분에 잘 봤으니까 <목소리도> 여길, 어쩔 수 없어요. 해골이 되어라. 아, 멀티를 먹읍시다. 아, 이걸 잡고 리포지드의 문제점이죠. 마킹품에 구분 안 되는 거. 아, 그런 거 비밀이에요. 그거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상 대가 나이트 엘프 니까. 펜나 찍는 게 좋아 보이거든요? 위스테러할수 있습니다 아, 상대 아직 모르니까 일단은 그냥 할게요 예, 영웅이 데몬이면 CS가 나올수있습 여기 위습 있나 봐요 I can taste their food. My life, Bonetti. I am the iron hand of justice. Justice shall be sweet. I wish only to serve. End thy I am the Where shall my blood be spilled? Let justice I be I wish only to serve. Have you I reached a verdict? 일단 여기 리스비 있으니까 이거 리스 보드 같이 보드 같이 보드 와 정찰 한번 해볼게요. 근데 본인 여러분. The dams, ready. Understood. 이건 뭐야와 전판도 알키였네 이번에도 알키네나 아이템 너무 좋은데 헌트 리스트 멀티 있나요? 안했구요 투어 Understood. I can Let the hunt begin. Understood. 일단 상성은 상대가 할만하죠 오 뭔가 n 없나개센거 같아 보이지 않나요? 돌리는 것이 근데 이거 용병 하려고 a 는데 s 포지드 상대가 바가 t 가여서 v e s t i g a t e I'm going to investigate. I'm g 누가 보면 팬나 360도 다 맞는 스킬이. 지오 뭐야. 오 밀려줄까요 한번? 밀려도 될것 같은데 밀릴까? 한번 여기 주고세살림 한번 차려. 근데 여기가 스타팅이 엄청 센 걸로 기억하고 있요제 기억에는 밀려지자 않고요. 뭘티금 근데 어다해밀려주면공가 <목소리도> 하나 더 먹어야 되는데. Let the hunt begin. 아, 땅른 거보다 용병 캠프 잡아야 되는데. Let justice be served. Justice shall be swift. I can taste their fear. Justice shall be swift. 여기가 뭐였지? Let me investigate. My life for n e z u l <laughs> 한번 yes, I 여기 멀티할 수 있는 한번 각을 한번 볼게요. 각을 한번 보고 결정합시다. <laughs> 이건 좀 아닌 것 같다. 아니, 저 일단 용 캠을 한번 잡아볼게요. 형러시 와도 돼. 들어와. <laughs> 사냥 하나 하고 올게. <laughs> 시체가 어떻게 하나도 없냐? 자, 오렙짜리 등장. 어 해골 오크 그런트 만나서 반갑고요. 4렙짜리도 하나. 아 너무 익숙한 친구잖아 이거. 이런 애를 보고 싶은 건 아니라고. 3렙짜리도 하나. 제인구수가 네, 안 되는데. Summoning is complete. I am the Iron Fleet. Let the a n s d r a and Taparne. Have you reached a very i m p o r a Where shall my blood be spilled? Let me i n oh. v s u m m o n i n g is complete. I can do this. u n d e r s t o o Town oh, is under right. attack. Stand ready. Ashbalano, I can taste their fear. I would have them, thy bidding, master. have you reached a verdict? I am the Iron Hand of Justice. Ashbalano, thy bidding, master. You don't want to I it? bow to your oh. will. The damned stand ready. Investigate. Our town is under. Have you reached a verdict? Where shall my blood be spilled? Have you reached a verdict? The I am the Iron Hand of Justice. Justice summoning is complete. 오 oh, 삼렙 됐네 이 친구. <목소리도> 아, 근데 리포지 e 진짜 진짜 뭔지 잘지잘모르데 얘로 한로한 대씩 치는오야이야이기잖아잖아지렇지툭 몇대 때려주고 빠져서 회복하고 금방 있으면 풀피 잠깐 딴데 좀 보고 있으면 풀피 개사기죠 어이 그만 때려 파면이요? 어 맞네 아까 한번 확대해서 그런가? 언제 가까워졌지? Let the hunt begin. 아, 아한 번도 친 적이 없나? 내가 이판. 쳤었는데 분명히. Then, 아, 아까 뭐 확대해가지고 just 이렇게 됐나봐요 Let me investigate. Summoning is complete. 아 히다라는 어디서든지 피가 빨리 찹니다. 사기예요. 그니까 아까 사슴 봐가지고. u n 아, 내 워드는 피를 누가 쳐주냐? 내 워드는.

i bow to your under attack. let me investigate. let the hunt begin. i can taste their fear. where shall my blood be? i am the iron hand of justice. hand of justice.

아, 이 친구. 아, 저 스타원. 초딩 때 왕이었죠. 초등학교 끝판왕 제가. 근데 워크 시작하면서 안 해가지고. 지금 아예 할줄 몰라요. 스타투랑 워크 익숙하니까. 뭔가 너무 어렵던데? 스타원. 그 컨트롤 자체가 안 돼요. 그 뭔가 되게 불편해. 어어어어어 아, 네, 두각상 어어어어. 해골로크해골로크 어딨어요? 살아있나 해골로크해골로크 해고로크... 살아있네? 아얘해골로크였구나나버 j u 줄줄았았버 버서커가 죽었구나 빨리 찾지 않을까요? 그래도 언데드인데 <목소리> 아니 이거 피가 안차는데야 뭐야 여기 왔어? 야 오바야 내가 뽑는데 어, 이거 겁나 죽이고 존나 빠 이거 피더라. 하긴 보면 맛있게 생기긴 했어요. 에피 잘 찾는 것 같은데? 아 살려. 죽었냐? 진짜 좀비네. 죽지 라노. 아이 뭐야 이거? 상급 공업 방랑자얘 예, 꼬부기고 yes, 꼬부기 뭐냐 얘는 지옥 불 장치 쓰레기잖아. 그냥 쓰레기. 쓰레기입니다 쓰레기. 이거 뭐따써 먹어 이거 이 속도 느리네. 사거리도 긴것 같은데 이게 맵별로 다르네 그. 보너스 경험치가 있는 맵이 있고, 아닌 맵이 있네 이 맵은 안 뜨네 아 얘가 아 얘가 보이드워커구나! 공허방랑자! <laughs> 아왜 이렇게 됐어 진짜? 얘 알라딘 그 지니처럼 돼버렸네? 나쁘지 않은데 세 보이진 않지만, 뭐, 나쁘지 않네요. 아, 거북이도 하나씩 보면은, 예, 그죠. 거북이도 멋있게 생겼어요. 지금 봐봐. 잘안 보이네. 거북이, 거북이 봐봐요. 와, 씨. 거북왕인데. Oh. I am the iron hand of j u s t i c Chain lightning. c h a 릿찌릿 I am t h iron hand of justice. Chain oh. lightning. Oh. Cannon oh. f oh. e 아, 내 거북이 어디 갔냐? 이 해골. 어. 얘 안죽네, 얘도 얘는 무적이다 새끼 히드라 빨리 가서 뽑아보자 저쪽 용병 캠프도 한번 보자 이제 리포지도안할 거니까 뭐가 있나 한번 구경해나 해보자 어? 팔렙짜리 떴었네 어얘 도마뱀 리자드 공룡같이 생겼네요. 얘는, 얘 그거 아닌가? 얘 그거. 노던 하일 노던 하일 친구. 얘는 거미 슈키. 오, 개사기, 이거, 이거, 그, 이상한 맵에서 나오는.